돌격하라! 우리, 우리 성을 우리가 지켜야 된다. 우리가 무너지면 백제가 무너, 우리, 우리가 무너지면 조선이 무너진다. 그럼 백, 우리, 조선이 무너지면 백성이 위험해진다. 백성을 위험해지지 않게 돌격하라! 예! 다카케어, 난 죽음을 받으시오. 어림없는 소리! 아, 쳐! 아, 화장고! 감히 내 친구를 활이다! 쳐! 받으시오! 쳐! 쳐! 아, 장군, 장군의 목도 다시요? 쳐! 어, 어, 기란, 매어주기! 쳐! 다카케어, 쳐! 하하하, 머리가 날라갔군. 이제 우리의 승리다! 쳐! 어, 감히 누가? 쏴라, 쏴라! 쏴라! 아, 장군! 어. 돌격해! 이제 대머리가 됐군, 타카카! 당장 주워오지 못해! 살면서? 안 됩니다, 전하. 이제 전 죽습니다요. 쳐. 어, 음, 음, 죽음을 받으시오. 쳐. 아, 관장군, 이제 우리가 승리할 필요가 구십구 퍼센트에 이 퍼센트가 더 늘어납니다, 전하. 이제 일본군을 물리치겠습니다. 이야, 죽음을 받으시오. 쳐. 아, 이제 부하들이 너무 적습니다, 전하. 큰일입니다. 어린이와 관창이 이제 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어린이와 관창아, 이제 너의 목숨을 아무리 달려도 손에 있을 것이다. 이야, 짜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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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일본, 어, 떨어졌다. 아, 받으시오. 톱이다. 어, 죽음을 받으시오. 톱을 받으라. 어, 장군! 아니, 적들 어린 화가 관, 화랑이 나는 관창이 감히 어서 우리 부하를 죽인다니! 너도 죽음을 받으시오! 안 된다고 쳐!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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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잘하나 권장군? 넌 죽음을 받아야 된다 권장군. 아니요 장군. 제가 잘한 이유는 제가 알 겁니다. 부하가 잘나야지. 일본이 물, 물려나갑니다. 죽음을 받으셔도 돌쳐! 차! 차! 아! 고짜라! 장군이 쓰러졌다! 안 돼! 조총! 소총 발사! 조총 발사! 어, 장군! 제 목숨을 바쳐주신다니 제 목숨을 지금 살려주십시오, 장군! 아. 화가 관, 화라 관창아! 화라 관창의 복수다, 시야! 소총 발사! 아, 칼을 받으시오, 시야! 차! 차! 너도 죽음을 받으시오! 소총! 아, 시야! 차! 어, 장군! 어. 일본군이 더 많아졌다. 광개토대왕아 와줘! 도와주겠습니다, 장군. 제가 부하야, 이건 내가 맡겠다. 소총. 소총, 차. 아, 아, 차. 어떻게 내 작전? 아니, 광개토대왕, 차. 삼백구십 년 중국도 중 지배했는데 이 시간 문제는 자, 차. 아, 광개토대왕아 고맙소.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요. 이건 내가 해결하리요. 얘들아 와요. 예, 장군. 아니, 군사들이 너무 많다. 조총을 쏴. 예. 조총 발사. 아, 어, 장군. 탕탕탕탕탕. 아, 아. 야, 너도 우리 부활 죽은 자로 죽음을 받으시오. 아, 저는 안 죽겠습니다. 저가 자, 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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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은 걸 알지 마라. 이겼다, 이겼다. 아니다. 서총, 내, 내 조총을 받아라. 아, 장군, 장군, 기라, 차, 아, 장군. 아니, 내 부활 쓰러뜨리다니 감히 내 부활 쓰러뜨리 복수를 받으시오. 아, 토끼 예상공을 불었다. 죽여. 이제 이 군만으로는 우리 장대가 있어.